짠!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 항남뚝배기에 도착했습니다. 통영에 위치한 항남뚝배기에 왔어요. 메뉴에 해물뚝배기 A코스, B코스 이렇게 있고요. 해물뚝배기, 낙지볶음, 멍게비빔밥, 해물찜, 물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오, 대박. 물회가 엄청 커요. 음. 진짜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국물이 엄청 진해요. 맛이 어떻습니까?
조개가 들어가고 달달해 이 국물이 맛있습니다.
표현이 아주 찰지네요. 음, 나는 조그만 조개 같은 거.
달라.
음. 아, 그러니까 오늘 또 추적추적 비도 오고 하니까 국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양념게장이에요. 음, 음, 살 진짜 많다. 음. 음. 아, 물회를 어느 정도 먹고 이제 소면을 넣어서 또 말아 먹는 거거든요. 한번 소면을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면 거의 뭐 국수 한 그릇인데 이거? 물회를 조금 또 남겨놔야 회랑 이렇게 같이 먹는 맛이 또 있으니까. 음! 별미다 별미 저거. 이제 여름이 오니까 이 물회 하나 해가지고 딱 소면 말아먹으면 딱이겠다 진짜. 음, 내가 먹은 집 중에 물회랑 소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얘가 딱새우고 얘가 갯가재 쏙. 새우가 꼬숩기도 꼬순데 엄청 다네 얘가. 딱새우 까는 법입니다. 머리를 우선 뗐고요 지금.
이렇게 옆에를 등을 갖다 이렇게 눌러요.
등을 어, 잘 안 보이는데? 옆에를 눌러가지고 음.
이렇게 해서 쏙 하면은 원래 빠져요.
아, <laughs> 실패인 건가요?
네, 실패했어요. 쏙 하면은 빠져요.
아, 네. 음, 쏙 하면 한 번에 쇽 빠지는구나.
근데 이렇게 해서 아하.
음. 저희는 이제 저 주시는 건가요? 아, 본인 입으로 들었습니다. 재료를 진짜 잘 쓰시는 것 같아요. 물회 소면은 벌써 다 없어졌습니다.
음, 나 비 오고 조금 쌀쌀하다 싶으면 뚝배기 딱 먹고 더울 땐 물회 한 그릇 먹으면 또 진짜 딱일 것 같아. 아, 국물 소스가 너무 맛있다. 아, 마지막 뚝배기 한 국자까지, 마지막 한 국자까지 다 먹으려고 한번 또 끓였어요. 물회도 엄청 맛있고 진짜 새콤달콤하게 진짜 맛있어요. 잘 먹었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통영에 이제 충무김밥도 유명하지만 뚝배기랑 물회 이런 거 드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항남뚝배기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